멀쩡한 의사들의
본격 재능 낭비 프로젝트
나는의사다 시즌 사
보이는 라디오입니다.
보이는 라디오입니다. New face, new face.
네, 오늘 저희가 초대한 선생님은 용인 세브란스 병원 정신건강의학과의 이산 교수님이십니다. 어서 오세요.
네, 반갑습니다.
어머, 이산하면 아, 이준호.
정조대왕.
<laughs> 아, 아, 옛날 사람이다.
이서진 아니에요?
<laughs>
오늘 정신과 선생님 오랜만에 모시고 뭔 얘기 할 거예요?
최근에 정말 완전 인기몰이, 화제몰이를 했던 드라마가 하나 있습니다. 재벌집 막내 아들인데요. 음. 여기에서 이성민 씨가 연기한 진양철 회장이 아, 그 연기력으로 굉장히 화제가 됐는데 특히 화제가 된 연기가 있어요. 섬망이라는 증상을 정말 기가 막히게 표현을 하셔가지고.
결말보다 더 화제가 됐어요?
결말보다요? 결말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?
노코멘트 하겠습니다.
<laughs>
<laughs>
섬망! 야, 말도 되게 어려운데 이건 무슨 뜻입니까 정확하게?
급성으로 나타나는 뇌 전반적인 기능 장애를 이야기합니다.
음.
특징적으로는 주의력이나 의식 저하 같은 것들이 나타날 수 있는데, 급성으로 나타나고 하루에도 이렇게 일중 변동이 심해서 괜찮다가도 또 안 좋다가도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좀 보이는 특성이 있고요.
음.
쉽게 말하면 이제 약간 헛소리 하는 증상인 거죠.
네.
오락가락한다?
정신이 좀 오락가락한다.
그렇죠. 그래서 병원에서 이걸 좀 설명할 때는 그냥 일시적 혼란 증상 뭐 이런 식으로 보호자분들께도 좀 많이 설명을 하고요.
아, 일시적이라는 거는 그러면은 시간이 경과하면 나아진다는 건가요?
그렇죠.
오래 지속되는 섬망은 없는 거죠?
정의상 이제 가역적이고 원래 원인이 제거가 되면 좋아지기 때문에 그렇게 오래 길게 가는 경우보다는 좀 짧은 경우들이 더 많긴 하고요.
음. 자, 원인이 제거되면 좋은 표현했습니다. 원인이 어떤 게 있습니까?
그러니까 몸 컨디션이 나빠질 수 있는 여러 가지 상황이 다 섬망의 원인이 될 수 있는데, 전신적인 질환이든 신경계통의 질환이든 혹은 뭐 열이 나거나 아니면 뭐 전해질 불균형이 생기거나 약을 뭐 좀 과하게 썼거나 영향되는 약이 있다거나, 그리고 또 병원에서는 흔하게는 수술 후에 나타나는 경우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.
음. 음.
보통 수술하고 중환자실 가서 이런 섬망이 나타나는 경우들이 꽤 있기 때문에 예전에는 중환자실 정신증, 뭐 아이씨유 사이코시스라고 좀 불리기도 했었는데, 근데 그렇게 하다 보면 이게 중환자실에서만 생기는 것처럼 잘못 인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요즘에 그 용어는 쓰고 있지는 않습니다.
음. 어. 보통 그럼 수술 후에 나타난 섬망 증세는 어느 정도 기다리면 사라지나요?
그건 좀 개인차가 있어가지고 딱 정해져 있지는 않은데요.
음.
그렇다고 뭐 일주일 이상 지속되거나 하는 것보다는 수일 이내에 호전되는 경우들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.
그렇다면 그 재벌집 막내 아들에서 진양철 회장, 진양철 회장의 섬망 증세의 원인은 그럼 뭐였을까요?
그, 그분은 어, 왜, 왜 그런 증상이 나타났어요?
혈관에 동맥류가 있었던가 아니면 혈관 기형이 있었던가 뭐 이런 것들이 터지기 직전이다 이런 거였던 것 같거든요.
어, 네. 시한폭탄이 있다는 식으로 얘기를 했죠.
예, 맞아요. 그래서 그게 연관이 되어서 나타난다라고 좀
예.
근데 안 터졌는데 터지기 직전인데 섬망이 나타나는 건 약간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?
그게 약간 좀 애매하기는 한데요. 그게 물리적으로 뭐 뭔가 계속 좀 뇌에 영향을 주고 있는 상태였겠다라고 좀 거기서는 해석을 하지 않았나 싶긴 하고요.
아, 그 교통사고를 크게 당했잖아요.
네네.
그 충격으로 인해서도 그럴 수 있는 거예요?
아, 그렇죠.
어.
사고 이후에도 꼭 뇌 어떤 출혈이 아니더라도 뇌진탕 같은 증상에서도 그럴 수 있고요.
근데 그 드라마에서 보면 진양철 회장이 굉장히 중요한 그 이사회를 앞두고 또 섬망 증세가 심해지잖아요. 그래서 그 진양철 회장이 자기 주치의한테 딱 두 시간만 진양철로 살게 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하는데 실제로 그래서 좀 위기를 넘겼단 말이에요. 근데 그게 진짜 가능해요?
근데 그 부분이 사실은 조금 더 고증이 필요한 부분은 아니었을까 싶거든요.
아,
약을 써서 증상을 안정시키는 경우는 있는데 거기서는 뭔가 각성제 같은 것을 써서 한 두 시간만이라도 멀쩡하게 하는 것처럼 이렇게 나오는데 사실 그렇진 않습니다.
음,
아, 말도 안 되는 이야기. 근데 보통 낮보다 밤에 심하죠.
네, 맞습니다.
그건 왜 그래요? 병원은 어차피 불은 다 켜놨는데.
일단은 제가 생각했을 때 그 섬망에서 흔하게 또 동반되는 것 자체가 좀 불면이거든요. 그러니까 뭐 낮에보다 밤에 불면하면서 나타나는 행동 문제들이 좀 심한 것들이 있을 것이고, 또 두 번째로는 아무래도 이게 외부의 어떤 익숙하고 안정적인 자극 인지하는 것이 섬망 호전되는 데 중요한데, 낮보다는 밤에 좀 어둡고 주변 인식이 잘 안 되고 그런 자극들이 모자라다 보니까 그런 혼란 증상들이 더 드러나는 거 아닌가?
음. 아.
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.
그 암 환자에게서도 섬망 증세가 굉장히 많이 나타난다더라 그러던데 암 환자 같은 경우에는 왜 그런 건가요?
암 환자라는 자체가 일단 신체적 컨디션이 좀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섬망에 취약할 수가 있고요. 암 환자에게서 좀 쓰는 항암제라거나 아니면 통증 조절이 안 돼서 쓰는 마약성 진통제 자체도 섬망을 유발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암 환자에서 섬망 발생을 높이는 것 같습니다.
음,
섬망 증상 중에 이렇게 헛소리 하는 거 말고 뭐 이렇게 누구를 때린다거나 뭐 혹시 그런 것도 있습니까?
아, 그런 게 있죠. 그래서 섬망을 크게는 한 세 가지 정도 타입으로 분류를 하거든요. 과활동성, 그러니까 행동이 뭔가 과해서 나타나는 것.
어,
하나는 이제 저활동성, 뭔가 처지는데 뭔가 이렇게 딴소리하고 초점 안 맞고 이런 거.
음,
그리고 하나는 혼재성, 이게 두 가지가 좀 섞여 있는 형태인데, 가장 섬망이 극적으로 드러나는 거는 결국은 활동이 과해서 뭐 수액 줄 뽑고 뭔가 관 빼고 갑자기 뭐 침상에서 내려오고 뭐 소리 지르고 이런 것들 양상일 때는 어, 누가 봐도 어, 저거 섬망 아닌가? 라고 하는 경우가 많고요.
음.
그럴 땐 적절하게 좀 약물 치료가 좀 필요합니다.
그 혹시 평소에 좀 성격이 난폭했다거나 조직폭력배라거나 이런 분들은 좀 더 과격합니까?
어, 그 섬망이라는 것 자체가 본인이 충동 억제하는 게 조금 풀리게 되는 경우일 테니까 원래의 성향이 조금 더 드러날 수는 있을 것 같고요.
아.
근데 원래 성격은 되게 나쁜데 뭐 자기 이제 사회적 지위 같은 것 때문에 억누르던 사람들은 그 예를 들어서 뭐 고위 공무원이나 뭐 국회의원이나 대학 교수나 이런 분들이 뭔가 약간 맛이 가가지고는 더 막 이럴 수도 있잖아요.
억누르고 뭔가 쌓인 것들이 많으면 뭐 저도 좀 그런 <laughs> 쪽인 것 같은데요. <laughs> 그럴 땐 좀 더 주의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이게 뭔가 뇌가 억누르는 기능이 이제 좀 해제되면서 섬망 증세가 나타난다고 하는데 이거는 약간 만취했을 때랑 좀 비슷한 거 아닌가.
네, 약간 좀 비슷할 수 있는데요. 주의력이랑 의식의 저하가 일종 변동으로 나타나니까 뭐 술 취했을 때도 뭐 주의력도 좀 떨어지고 약간 좀 의식도 처지는 것 같고 그런 느낌이 있을 수 있잖아요.
음.
그래서 비슷한 양상으로 좀 나타날 수가 있고, 근데 그것 외에도 이제 술과 관련돼서 나타날 수 있는 좀 특징적인 섬망이 있는데 알코올 금단 섬망이라고요. 이거는 알코올의 급성으로 이렇게 너무 많이 마셨을 때가 아니라 오히려 평소에 너무 많이 마셨던 분이 술을 며칠간 좀 끊었을 때, 그래서 한 삼 일에서 칠 일 사이 정도 됐을 때 알코올 금단 증상으로 나타나는 좀 섬망이 있습니다.
오. 네.
그래서 이제 기본적인 섬망이랑은 조금 약 쓰는 것도 반대로 좀 다르긴 하거든요.
어, 어, 섬망도 그런 종류가 있군요.
그, 네, 그 이제 알코올 금단 섬망 약자로 디티라고 하거든요. 음, 그래서 의사들은 그 스타벅스 디티 이런 거 보면은
디티.
약간 멈칫하고 이거 들어가야 되나? <laughs> 기도 합니다.
<laughs> 마셔도 되나?
네.
근데 이거 섬망은 환자 본인보다도 보호자가 더 많이 놀랄 것 같아요.
어, 맞습니다.
네. 그래서 보호자분들을 굉장히 불안할 것 같은데 보호자들한테 좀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를 해주신다면 뭐가 있을까요?
보호자는 의료진을 불러야 <laughs>
일단은 이게 뭐 어떤 상태인지 감별이 필요하고 의료진으로부터 지금은 섬망이니까 여기에 대한 교정만 하면 괜찮습니다라고 확신, 안정을 좀 받는 게 좀 필요할 것 같고요.
음.
그 섬망에서 비약물학적으로는 중요한 것 중에 일단은 익숙한 보호자가 있고 익숙한 환경에 있으면서 어떤 지남력이라고 해서 날짜, 장소, 시간 이런 것들을 좀 계속 어, 알려주고 기억하게 하는 것들이 필요합니다.
아, 그래서 진양철 회장이 정신대로 다시 돌아간 거군요. 환자가 나이가 좀 있는데 섬망 증세가 나타나면 혹시 이게 치매가 아닐까 싶은 걱정도 들 것 같거든요.
섬망이 한번 왔다고 어, 이게 치매입니다 라고 하진 않습니다.
음.
근데 섬망이 반복해서 나타난다면 그만큼 뭔가 뇌에 취약성이 있다는 것이기 때문에 계속 진행되다 보면은 치매로 갈 가능성이 좀 더 일반적인 경우보다 높아질 수 있고요.
아,
그래서 그럴 때에는 반복되는 섬망에 대해서는 추후 이제 호전이 된 다음에 인지평가를 좀 받아보시라 이렇게 권고를 드리고요.
음.
그래서 섬망이랑 치매가 그럼 어떻게 다른가라고 할 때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결국은 이게 급성으로 나타나느냐 천천히 나타나느냐에 따라서 섬망이냐 치매를 좀 나눠볼 수가 있겠고, 또 섬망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하루에도 왔다 갔다 진양철 회장이었다가 아니었다가를 좀 반복하는데, 치매의 경우에는 그런 일중 변동성이 적고 계속 뭔가 좀 달라 보이거나 인지저하가 보이는 경우, 그럴 때 좀 치매를 더 의심하면 됩니다.
치매 환자들은 예를 들어서 저기 돌아가신 외삼촌이 보인다거나 이러지는 않잖아요.
음, 그런 경우도 가-, 뭐 있긴 합니다. 근데 이제 그런 게 보였다 안 보였다 보다는 <laughs> 계속 그 얘기를 하신다거나 <laughs> 그러겠죠. 네.
아,
뭔가 특히 뭐 남들은 모르는데 저기 누가 앉아 있다거나 이런 얘기는 전형적인 섬망인 거죠.
음,
술 취한다고 그러진 않잖아요.
네네.
써니는 그래요?
전봇대가 사람으로 보일 수 있지 않을까?
자, 오늘 용인세브란스병원 정신건강의학과의 이산 교수님한테 섬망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